와, 지금 해가 지고 있는데 진짜 배경이 장난 아니죠? 흔한 스웨덴의 일상이랍니다. 여튼 오늘 제가 뭘 보여드릴 거냐면 제가 살고 있는 곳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제 말하자면 랜선 캠퍼스들이 약간 랜선 기숙사들이 뭐라 해야 되지? 여튼 제가 살고 있는 곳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게 보이시는 게 캠퍼스 입구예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 카페, 레스토랑, 호텔, 저희가 수업하는 곳 이렇게 등등이 있어요. 이렇게 간판처럼 입구에 세워져 있어요. 제일 먼저 기숙사를 소개해드릴게요. 기숙사는 기숙사 이름 따로 있는데 기숙사 이름은 텔레바나. 이렇게 텔레바나. 그리고 여기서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가면 기숙사가 이렇게 나와요. 여기는 신발장, 애들 옷들이 이렇게 걸려있고 실내화로 갈아 신고 이렇게 들어가서 1층에 쭉 가다 보면 끝쪽에 제 방이 있어요. 도현. 문 열고 들어가면 따다다다딴 제 방이에요. 작긴 한데 엄청 나름 귀여운 엄청 스웨덴한 방이 하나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제가 제일 많이 <laughs> 시간을 보내는 침대. 여기는 책상. 요즘 그림 그려야 될 게 있어가지고 그거 하나 좀 더럽고, 이거는 뜨개질, 필카, 지갑 등등등. 그리고 여기는 그냥 선반 이렇게 있고, 이거는 나름 꾸민다고 꾸민 <laughs> 장식품, 마른 꽃도 이렇게 있고, 요가는 안 하지만 요가 매트도 있고, 여기는 그냥 옷들. 그리고 여기는 작은 세면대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하면 방 안에 작은 세면대가 이렇게 하나씩 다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옷장, 겨울옷들, 겉옷 이렇게 있습니다. 끝! 별거 없어요. 그냥. 그리고 풍경이 엄청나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제 방 풍경이에요. 원래는 진짜 해 이렇게 비추고 해 질 때랑 뜰 때 진짜 예쁜데 오늘은 조금 우중충한 날씨 때문에 별로 안 예쁘지만 그래도 view가 엄청 예뻐요. 여름은 여름대로 예쁘고 겨울은 눈 와서 겨울대로 예쁘고. 이렇게 제 방이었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여기도 다 애들 방. 계단 올라가면 저 안쪽은 화장실이고요. 여기는 부엌. 스웨덴스러운 부엌. 여기는 common room이라고 그냥 거실이에요, 거실. 아무도 없네. 원래 여기 사람 엄청 많은데 애들. 오늘 아무도 없네. 여기 칠판 몇 개 이렇게 있고 여기도 view가 이쁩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야, 어떻게 여기는 애들 담배 피는 곳. 소파도 있고 거실이에요. 이제 저기 보이는 오른쪽 문이 식당이에요. 허니팟이라고 부르는데 허니팟 식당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되게 깔끔한 식당? 요리할 수 있고, 보면 저희가 그린 그림, 차 마시는 곳, 여기서 밥 먹을 수도 있고, 여기 2층까지. 그냥 진짜 아기자기한 스웨덴의 식당 같은 화장실, 여기 냉장고. 옷 걸어두는 곳 좀 더럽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수업을 주로 받는 곳, 여기 하이브예요, 이름은. 이 빌딩을 이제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은 주말이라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여기가 오피스. 이제 쌤들, 여기는 OT라고 해요. OT들이 회의하거나 작업하는 곳. 그리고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면 여기가 거의 주로 저희가 수업하는 곳. 우선 여기부터 이제 저희가 커뮤니티 안에 살기 때문에 커뮤니티에서 하는 약속들, 다음 주 시간표, 그리고 이거는 코로나를 어떻게 대처할 건지 이런 것들 적어놓은 거고, 이거는 이제 저희가 지금 준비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적어놓은 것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장식품? 여기 이렇게 의자도 있고, 이것도 저희가 지금 준비하는 것 때문에 벽에 뭐가 엄청 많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서로 피드백 해주는 공간, 이것도 저희가 지금까지 작업했던 것들, 그리고 이거 가려져 있는 거는 스크린이에요. 여기서 줌 통해서 수업 받는 거고, 이제 한층 더 올라가면 총 3층이에요. 3층. 이렇게 우선 작은 방이 하나 있고 저 뒤에도 스크린. 여기도 또 작은 방이 하나 있어요. 엄청 스웨덴스럽죠? 그리고 여기 뭐 책상들, 여기는 소파, 여기도 회의할 수 있는 그냥 책상, 소파 하나 더 있고, 이제 여기 view는 이래요. 이게 보이는 게 컬처하우스라는 건데 저기서는 약간 공연도 하고 뭐 카페도 하고 식당도 하고 하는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안 하고, 요거 나무 사이로 보이는 이거는 그 호텔.
이건 이제 다른 시간에 같은 구도에서 찍은 건데 와, 진짜 너무 예쁘죠. 이게 해 질 때 찍은 거예요.
여튼 본론으로 돌아와가지고 마저 설명해드리자면 뭐 설명할 건 딱히 이제 없지만 스웨덴스러운 그냥 건물이었습니다. 이제 제가 어디를 가고 있냐면 저희가 빨래는 각자 해야 되기 때문에 뭐지? 네, 빨래하는 곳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지금 거기에 가고 있어요. 기숙사에서 그래도 꽤 걸어야 돼요. 한 5분 내외? 저기 보이는 빨간색이 빨래하는 곳이에요. 네. 그냥 되게 작고 정말 빨래만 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도착. 이렇게 빨래할 수 있는 곳이에요. 세탁기 3대가 있고 여기는 손빨래 할 수 있는 곳, 이거는 건조기 한 대 있고, 이렇게 문을 열면 아예 이렇게 빨래 건조하는 데가 따로 이렇게 있어요.
진짜 금방 말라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빨래 기다리는 동안 빨래를 개도 되고 그냥 수다 떨어도 되고 친구들이랑 다리미 또 다림질도 할 수 있고 역시나 스웨덴스러운 빨래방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살고 있는 곳을 보여드렸어요. 세세하게는 다 못 보여드렸지만 그래도 주로 제가 생활하는 곳은 대부분 다 보여드렸어요. 지금까지 스웨덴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랜선 학교들이었답니다.